보험사가 고지의무 위반이라며 보험금을 안 준다고요? 이럴 때 그냥 포기해야 할까요? 고지의무란 보험에 가입할 때 과거 질병이나 치료 이력 등을 사실대로 알릴 의무예요. 하지만 모든 미고지가 고지의무 위반은 아닙니다. 보험사가 해지를 통보했더라도 그 판단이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과거 디스크 치료가 있었지만 이번 사고가 교통사고라면 고지의무 위반과 무관합니다. 경미한 건강검진 이상 소견인데 보험금 전액 부지급했다면 과도한 판단일 수 있습니다. 고지의무 위반 사실이 이번 사고와 관련성이 있는지, 보험 청약서의 질문 내용상 고지할 대상이 맞는지 등 검토해야 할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보험계약의 해지 여부 또는 보험금 지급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. 다시 정리하면 보험 가입 전 고지의무 위반 사항과 이번에 청구하는 내용의 관련성을 따져봐야 합니다. 그리고 보험회사가 주장하는 고지의무 위반 사실이 보험 가입 당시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이 맞는지를 검토해야 합니다.